네, 제가 이번에 스쿠터 여행을 그냥 막무가내로 떠났다가 아주 낭패를 볼 뻔했어요. 몇 개 이렇게 준비 안 한 게 있어가지고 낭패를 볼 뻔한 게 있는데, 스쿠터 여행할 때 꼭 챙겨 가셔야 될 게, 첫째로 탑박스는 다셔야 되겠죠. 이렇게 뭘 넣어야 되니까요. 탑박스 다시고 좀 남는 거는 이 뒷좌석에다가 하셔가지고 묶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제가 앞에 올렸던 이거 스쿠터 엔진오일 갈 때 저쪽에 이거 열고 이게 일반 깔때기로는 이게 좁아서 안 들어가요. 이거 다이소래. 이거 11번 가서 개당 900원이거든요. 저는 3개를 샀어요. 이거 해가지고 꼭 이거 가져가서 엔진오일 참고해서 엔진오일 본인이 가르시고요. 또 챙겨가셔야 될 게 바로 이겁니다. 이번에 시거잭. 시거잭 보이시죠? 이 시거잭을 가져가셔야 되는 게, 이게 없으면 충전이 잘 안 돼요. 충전을 할 수가 없어요. 휴대폰. 이게 내비를 자동차 전용 차선 때문에, 도로 때문에 무조건 내비를 켜고 가셔야 되는데, 제가 이번에 내비 그 자동차 전용 도로 차선 모르고 갔다가 아주 낭패 볼 뻔했죠. 그 자동차 전용 도로 그거 없는 도로로 가야 되기 때문에 내비를 무조건 켜셔야 되는데, 와, 이게 배터리를 엄청 잡아먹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 돈 10,000원 돈 주고 샀는데, 처음엔 제가 직접 달라고 했으나 이거 솔직히 그냥 일반인은 아무리 인터넷 찾고 유튜브 봐도 이거 개인이 달기 힘들어요, 이거. 그렇기 때문에 저희 오토바이 수리점 가시면 2만원이면 아마 해줄 거예요. 보통 15,000원에서 많이 부르면 3만원까지 부르는데, 그냥 일반 스쿠터는 15,000원, 2만원이면 해줍니다. 이것도 이제 조만간 바꿀 거고요. 네, 꼭 챙겨 가셔야 돼요. 네. 여기다 휴대폰을 놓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짧은 걸로 이 밑에 구멍을 뚫었어요. 보이시죠? 들어가는 거 이 밑으로 연결하고요. 또 이번에 구입한 게 이겁니다. 블루투스 이어폰. 이거 선 추렁추렁. 예전에 여기 구멍 뚫은 데다가 이어폰을 달아가지고 달렸는데, 줄이 출렁출렁 거려요. 이거 2만원도 안 하거든요. 싼 거는. 실험해봤는데 아주 좋아요. 실리본가에서 2만원도 안 주고 산 겁니다. 네. 이거 꼭 구입하셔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기본적으로 하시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동차 전용 도로 차선을 피해갈 수도 있고, 또 내가 가야 하는 그거를 이 표지판만 보고 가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여행이 너무 힘들어집니다. 꼭 구비하셔서 가세요.